그동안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여기저기 다녀서 비교가 많이 됐고 만족스럽질 못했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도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 결과 하나히어링의 강남지점에 선택하게 되어서 실질적으로 와서 경험해 보니까 훨씬 더 잘 들리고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합니다. 이, 삼 일마다 한 번씩 와서 서로 어, 피팅을 해주고 또 육 개월마다 정기 검사를 해주고 내가 수시로 필요할 때 언제든지 와가지고 점검을 해줘가지고 또 오면은 친절하게 모든 거를 자세한 설명과 피팅을 하면서 설명도 해주고 해가지고 여태껏 제가 다니던 중에서 제일 만족스럽게 찾아오고 있습니다. 제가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는 걸 또 보고 있고 확인이 되기 때문에 제가 추천한다면 적극적으로 어, 하나히어링 강남본점, 강남지점에 추천하고 싶습니다.